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예, 오늘은 이제 현우님의 덱을 이제 공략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덱을 보기 전에 우선 이제 진영하고 플레이 스킬을 보게 되니까 다 올리시지 않으셨고, 진영 같은 경우에도 네 가지를 골고루 올리셨어요. 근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보호 진영으로 그냥 올인을 해주시면 되세요. 보호 진영 40까지 풀로 찍어주시고 플레이어 스킬도 전부 다 75렙까지 다 찍어주셔야 됩니다. 대기 상황 같은 경우엔 제부, 니나, 제갈량, 관우, 뭐 니나, 소교, 백룡, 앨리스, 기타 등등 되게 많이 가지고 계시는데요. 이제 상담하신 부분은 전부 다 모든 거를 다 물어보셨어요. 모험덱, 쫄짝, 그 다음에 무탑, 기타 등등 제가 매번 말씀드린 결투장 덱이라든지 극악덱 다 물어보셨는데, 여기에서 이제 모험덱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무탑 관련해서는 제가 이제 말씀드릴 부분은 사실상 좀 많이 없어요. 모험덱 같은 경우는 제가 모험을 잘 하지 않아서 모험덱을 잘 짜진 않고요. 그래서 모험덱 관련해서는 제가 잘 모르고, 쫄짝 관련해서는 제가 이제 매번 이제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잖아요. 7-1이나 7-9에서 이제 하시면 된다고. 그래서 특별히 이제 쫄짝에 관련해서 말씀드릴 부분은 없는 것 같은데, 잠시 쫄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 니아가 있으세요. 그래서 제이브하고 아일린이 있으셔서 그냥 제이브 보진에 놓고 아일린 앞에다 놓은 다음에 3명 쫄짝으로 해서 사용하시면은 어렵지 않게 이제 쫄짝은 가능하실 것 같아서 그거는 패스하고, 그 다음에 무탑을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무탑은 사실 옛날이 아니에요. 옛날에는 무탑 덱을 되게 많이 짜긴 했는데 지금 무탑 덱이 되게 무의미해졌어요. 그러니까 결투장 덱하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공성 덱이 완성이 되면은 그 덱을 그냥 조합을 해서 무탑을 그냥 계속 도전을 하시면 돼요. 도전하면은 그 횟수에 따라서 적이 약화가 되기 때문에 억지로라도 깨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상 무탑 덱은 의미가 없어졌기 때문에 무탑 덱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진 않을게요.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드릴 부분은 결투장 덱, 그 다음에 공성덱, 그 다음에 이제 극악덱, 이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메일로 보내드린 거에서는 제부 보진해 놓고 좀 안정적인 이제 진영을 말씀드렸는데, 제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하니까 조금은 달라져도 괜찮을 것 같아서 조금 더 방어적인 덱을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면, 제이브를 앞에다, 아니, 그 뒤에 보진에다 놔주시고 그 다음에 앨리스를 넣어주시는 거세요. 앨리스가 이번에 패치가 돼서 체력도 더 높아졌고, 앨리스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해야 되나, 약간 좀비 덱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앨리스를 앞에다 놔주시고 그 다음에 옆에다가 관우, 왜냐면 좀 더 몸빵을 해주셔야 되니까. 그래서 관우를 넣어주시고, 이럴 때는 이제 스파가 의미가 없어져요. 왜냐면 제브 자체의 면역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스파이크는 빼주시고 아일린 옆에 넣어주시고, 마지막으로 한 명이 더 필요하잖아요. 그 한 명을 여기 델론즈를 이렇게 체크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델론즈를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델론즈를 넣게 되면은 상대방 그 이제 형태, 그 턴제 버프를 감소시키는 데 있어서 문제가 좀 발생을 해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델론즈보다는 니아를 넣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약간의 좀 변형된 좀비 덱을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보진에 제이브를 넣고, 그 다음 앞열에 니아, 가누, 그 다음에 앨리스, 그 다음에 아일린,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은 변형된 덱 어떤지 제가 한번 이제 추천드리고요. 이거 외에도 되게 좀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제부 보진해 놓고 소교, 관우, 그 다음에 살포시 아일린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니나로 버프용으로 사용하신다든지, 아니면은 여포를 키우셔서 여포를 그냥 몸빵용으로 넣어주셔도 상관은 없으시고요. 여기 보면은 니아 대신에 나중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좀비 덱 있잖아요. 그거 니아 대신에 여포를 넣으시게 되면 아일린의 버프도 받으실 수 있고, 여포 같은 경우 5회 동안 무료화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제 니아보다 좀 더 방어적이면서도 상대방 버프도 지울 수 있고, 그 다음에 아일린의 버프까지도 받으실 수 있고, 여러 가지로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답장으로는 이런 좀비 덱에 대해서 언급을 안 했는데, 이런 좀비 덱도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이번에 앨리스가 패치가 돼가지고 체력도 더 많아졌기 때문에 앨리스가 좀 좋다는 이야기가 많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 정도는 저는 써보진 않았지만 한번 추천드리고 <laughs> 싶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결투장 덱을 짜드렸고, 그 외에 결투장 덱은 제가 또 답장으로 몇 개 더 보낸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공성덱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레이첼이 필수로 필요하세요. 지금 봤더니 레이첼이 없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레이첼 뽑아주셔야 되시고요. 그 다음에 셰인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진에 셰인 넣어주시고, 앞열에 레이첼, 스파, 아일린, 그 다음에 니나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게 기본적인 그냥 평타만 치는, 공성 덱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공성덱 짜주시면 되시고, 마지막으로 극악덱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화수금이 겹쳐서 화수금이 겹치는데 여기에 이제 가장 필요한 게 풍년하고 밍밍, 그 다음에 헤브니아, 이 세 명은 왜 필요하냐면은 이 밍밍하고 풍년이 댐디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헤브니아가 그 화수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불사나 이제 버프를 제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버프 제거를 하는 데 있어서 헤브니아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스파가 또 필요해요. 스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태 이상 공격을 면역을 해야 하기 때문에 스파가 필요하고, 마지막으로 요즘에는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유신이 좀 떠오르긴 하더라고요. 유신이 좀 마법력을 많이 올려주고 자체적으로 또 면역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유신을 한번 키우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그렇게 제가 설명은 드리지는 않았는데 유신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유신 아니더라도 요즘에 이번에 패치돼서 초선도 되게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초선을 넣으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화수금 깨는 방법은 이제 풍년, 밍밍, 그 다음에 스파, 그 다음에 이제 헤브니아 넣어주시고, 지금 니나가 있어서 니나로 그냥 버프만 쓰고 죽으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그래서 니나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유신이라든지 그 다음에 초선 같은 거를 사용을 하셔서 이렇게 5명 파티를 통해서 화수금 깨주시면 되고, 목요일은 사실상 조금 많이 어려워요. 델론즈를 좀 많이 키워야 되고 마지막 손오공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목요일은 좀 차후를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필요가 없는 거 아시죠? 그래서 월요일은 빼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극악덱에 대해서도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상담을 해드렸고요. 그 답장하고는 제가 조금 다르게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이제 앨리스를 그때 제가 언급을 안 했었는데 앨리스를 넣어서 하는 방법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드린 거고요. 왜냐면 이 앨리스가 좋은 게 이제 제이브 같은 거를 이제 죽었는데 살리게 되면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머리 아프죠. 물론 이제 버프 지우는 걸로 지울 수는 있지만 이런 식으로 약간 좀비 덱 같은 것도 만들 수 있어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요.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칼칼해요.